자, 우리 오늘 종강했으니까 일단 시작하기 전에 종강부터 축하하고 갈까? 다들 지금까지 반 학기 동안 유한생명 바이오학과의 일원으로서 수업을 들었잖아. 어땠어?
많이 저 나는 문과여가지고 많이 힘들었었는데 그래도 교수님이 많이 잘 알려주셔서 괜찮았던 것 같아.
오.
나는 회사를 다니다 와서 좀 처음에 어, 스무 살 친구들이랑 잘 지낼 수 있을까 걱정도 많이 했고, 아무래도 회사 일만 하다 보니까 공부에 대해서 조금 걱정을 많이 했는데 승수가 했던 말처럼 교수님들이 너무 친절하게 잘 알려주셔서 어, 재밌게 적응하고 있는 것 같아.
음, 난
우리도 일단은 멋있는 후배들이 들어와서 일단 너무 좋아. <laughs> 우리는 일기라서 딱히 선배가 없었거든. 그래서 어, 약간 부담감도 있었, 있었는데 어, 좋은 후배들이 들어온 것 같아서 일단 가장 좋은 것 같아.
맞아.
<laughs>
일 학년 때보다는 실습 수업이 많아가지고 그거에 만족을 하고 있어 지금. <laughs> 실습 수업이 진짜 재밌거든.
음, 맞아, 맞아.
실습 수업 어떤 게 제일 재밌었어?
뭐니 뭐니 해도 미생물 실습. 어, 지금 이 앞에
어.
어,
있는 이런 용액들로 우리가 이제 미생물 실습을 염색을 하는데, 지금 내가 이 실험복이 접혀 있는 이유가 이걸로 너무 열심히 실험하다가 다 젖, 젖어가지고 염색이 돼서 어, 그래서 일단 이렇게 접고 있어.
빨면은 지워지던데.
아, 아니 형
빨아요.
그럴 수 있지.
빨래 되게 잘한다.
<laughs> 그럴 수 있지.
어, 승수 너는 뭐가
그럴 수 있지.
나는 나는 형이랑 약간 다른 생각이야.
제일 재밌었어?
나는 운용 실습이 좀 재밌었어. 왜냐면은 운용 실습하면서 pipette 이거 하는 거 방법이랑 현미경 같은 거 다 알려주셔가지고 그러면서 배워가는 게 너무 재밌었어.
오. 오. 우리 땐 없었던 실습이야. 너가 말했던 게.
오, 신-
선배들은 어떤 실습이 가장 재밌었어요?
일단 나는 생화학 실습이 가장 재밌었던 것 같아. 왜냐하면 작은 미생물들도 다뤄보고, 우리는 일 학년 때 실습이 많이 없었어서 실습 경험이 많이 부족했던 게 좀 아쉬웠었는데, 이제 이 학년 때 올라옴으로써 다양한 기구들도, 기구나 장비들도 다, 많이 다뤄볼 수 있어서 난 좋았던 것 같아.
맞아, 맞아.
음,
나는 동물세포 배양 실습이 재밌었어. 왜냐면 동물세포 배양 실습이 클램 벤치 안에서 들어가서 하는 건데 내가 진짜 연구원이 된 것 같은 <laughs> 느낌이야. 진짜 너무 재밌었어.
오.
그럼 선배들은 지금 전공 심화 과정을 따로 할 생각은 없는 건가요?
아직까지는 생각을 안 해봤긴 했는데, 난 전공 심화과정 하는 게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서.
나는 전공 심화를 할 생각이야. 왜냐면 학교 자체에서 학사를 따게 해준다는데 굳이 막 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고 있어, 나는.
어, 나도 방금 생각이 바뀌었어. <laughs> 나도 해야겠다. <laughs> 음.
해준다는데 하면 좋지.
어, 좋네. 가장 중요한 걸 안 물어봤네. 우리 학교 들어온 계기가 어떻게 돼?
어, 나는 회사를 다니다가 진학을 하게 됐는데 처음에 입사한 회사가 바이오 관련 회사였어. 그래서 실험을 하다 보니까 이- 이쪽 분야에 대해서 좀 더 공부를 하고 싶어서 입학을 하게 됐어.
아,
예전부터 운동을 좀 좋아했었는데 운동하다가 이- 이런저런 프로틴이나 이런 보충제 같은 거 먹으면서 이런 건 어떻게 만들까 알아보다가 생명바이오학과 나오면은 그런 거 만들 수 있는 거라고 해가지고 여기에 진학하게 되었어.
음.
너가 소위 말하는 헬창이구나.
아.
<laughs> 헬스맨, 헬스맨.
그럼 이 학과에 들어오면서 다들 많이 듣는 얘기가 있어?
아무래도 다들 어, 공통된 질문을 많이 듣지 않았을까.
음, 내 친구들이 항상 유한생명 바이오 하면은 유한양행이랑 연관돼 있겠네?
아,
아, 그치,
거기 가서
그치.
그치.
무조건 취업하겠다 이런 얘기 많이 했어.
우리 작년에 유한양행 연- 중앙연구소도 갔었잖아.
맞아.
어.
맞아.
어. 우리 학과의 장점이 될 만한 것들 우리 소개해줄까?
일단 실험실이 굉장히 잘 돼 있어, 진짜로. 들어봤을 때 다른 연구소? 뺨친다고 하던데.
아.
<laughs>
굉장히 공감을 하는 게 어, 나도 연구실에서 근무를 하다 온 경력자로서 정말 우리 실험실 자체가 어, 웬만한 회사 연구실에 비해 뒤처지지 않고 어, 안전에 대해서도 잘 기구들이 마련돼 있는 것 같아서
아.
맞아, 맞아.
굉장히 좋은 어, 분위기에서 실습할 수 있다고 생각해.
응, 응, 맞아.
맞아. 그리고 우리 학교 처음 오신 교수님들께서도 이런 환경들 때문에 많이 놀랐다고 말씀해 주셨어.
응.
음.
음,
그럼 이제 학과의 장점을 얘기했으면 학교의 장점을 말해줄까?
뭐니 뭐니 해도 일단 장학금.
<laughs> 장학금.
<laughs> 장학금은 아닐까.
<laughs> 장학금이지, 그치. 장...
장학금 제도가 진짜 잘 돼 있지.
맞아. 성적장학금도 진짜 후하게 주시는 편인 것 같아, 우리 학교가.
맞아. 성적 장학금도 그렇고 다른 장학금도 그렇고.
제 친구들은
맞아.
다른
장학금 받고 있, 있나요?
어, 나도 빠짐없이 받았어.
어 나도.
<laughs> 어, 하이파이브 할래?
나
최근에 우리는 진로 캠프라는 활동을 다녀왔는데 혹시 선배들도 일 학년 때 뭐 좀 기억에 남았다던가 활동을 좀 한 게 있는지.
응. 응.
우리도 똑같이 진로 캠프를 갔다 오긴 했어.
맞아.
근데 우리는 그때 지금처럼 코로나가 이제 풀린 상황이 아니었고 거의 진짜
그래도 우리는 다른 학과에 비해서 지원이 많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일단 방역을 최- 최대한 지키면서 진로 캠프를 갔었고 그 안에서 레크레이션 활동이랑 다양한 강사님들이 우리한테 많은 조언과 어, 어, 강의들을 되게 많이 해주셨는데 그런 게 굉장히 기억이 많이 남았던 것 같아.
응. 아, 맞아. 좋은 강의였지.
그러면 우리 내년에 들어오는 우리 후배들한테 해주고 싶은 조언이나 미리 공부해줬으면 하는 분야 같은 것들 추천해줄 것들 있어?
기본적인 그래도 기초 화학이나 기초 생물학을 알아두면 좋지.
근데 걱정할 게 없는 게 만약에 하고 오지 않더라도 어, 이번에 방학 동안 기초생물학이나 기초화학 그리고 추가로 산타 토익까지 학교에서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아,
음,
어, 걱정하지 않고 재밌게 입학하면
아,
맞아, 맞아.
좋을 것 같아.
맞아. 문과생들도 그럼 충분히 걱정 없이 와도 되겠네? 음, 그치,
아, 그럼 그럼.
음.
그럼, 그럼, 그럼,
그치.
음, 그럼 그럼.
그럼.
그리고 우리 학교가 이번에 신산업 특화 선도대학교로 선정된 거 다들 알아?
진짜?
어, 우리 그 중에서도 에이플 받았어. <laughs> 아, 그치, 에이플.
어, 이번엔 박수 치고 가야겠다. 박수 치자 이거.
아, 역시.
알아. 우리 그래도 어느 정도 학과에 대해서 얘기 많이 한 것 같은데, 나가서 종강 파티나 한번 같이 즐겨볼까?
아, 종강 파티 가는 거야? 와, 아, 종강 파티.
어? 술 잘 먹어요?
아이, 보여줄게.
몰라?
<laughs>